느낌이 나야 됩니다. 이제 마찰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시간인데요. 마찰, 뭐 우리말로는 이제 부딪힌다라는 느낌인데 영어는 fricative라고 합니다. 마찰음에는 이런 아홉 가지 소리들이 있습니다. F가 있고요. Th 발음은 th, s, sh, H 발음이 있고요. 이 F가 유성음화된 울림소리가 된 V 발음이 있고 티에이치가 유성음화된 V 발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가 이제 울림소리로 변하게 되면 Z가 되고요. 에스에이치가 유성음이 되면 울림소리가 되면 Z, Z 이런 발음이 생기게 됩니다. 마찰음의 특징은 이런 터널처럼 좁은 공간으로 공기가 기차처럼 길게 끊어지지 않고 길게 이어져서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터널처럼 좁은 공간으로 기차처럼 소리가 길게 이어진 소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할 점, 주의할 점은 이 애기 사진, 애기 너무 귀여운데요. 애기 혓바닥 이렇게 보이시죠? 혀와 그 아래쪽 사진 보면 여자분의 그 뭐 아름다운 입술이 있는데 윗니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찰음에서는 혀와 윗니 그리고 아랫입술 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F 소리로 이제 그 마찰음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니가 F 소리는 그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지 않고요. 닿으면 안 됩니다. 닿지 않고 윗니가 아랫입술에 아주 가깝게, 지금 사진에서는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데 거의 닿을 듯 말 듯 살짝 윗니가 아랫입술에 살짝 걸쳐져 있으면서 피읍 발음을, 피읍 소리를 길게 냅니다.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됩니다. 마치 공기가 새어나온 듯한 그런 소리죠. 이것이 바로 마찰음의 특징입니다. 이게 포인트죠. 다시 설명드리면 F 소리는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지 않고요. 닿으면 안 됩니다. 닿지 않고 살짝 위에 닿을 듯 말 듯 내려진 상태에서 그 좁은 공간으로 피읍 발음을 길게 낼 때 나는 소리가 F 소리입니다. 그래서 마, 파열음과 마찰음을 그 파열음과 마찰음에 대해 이제 그 중요한 포인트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요, 그 요약을 하면요. 파열음은 일단 공기가 한번 멈췄다가 터져 나가면서 터지면서 나온 소리고요. 마찰음은 그 터널처럼 좁은 공간으로, 이 좁은 공간은 윗니, 혀가 만들어내게 되죠. 이 공간으로 기차처럼 소리가 길게 끊어지지 않고 길게 나는 소리가 마찰음입니다. 그래서 터져나는 소리냐, 좁은 공간에서 길게 나는 소리냐, 이게 포인트죠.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와 F 소리를 가지고 이제 파열음과 마찰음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 소리는 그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두 입술이 모였다가 벌어지면서 한 번에 터지면서 강하게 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pork, pork 이렇게 들리고요. F 소리는요, fork, fork, fork. F가 의도적으로, 제가 의도적으로 F 소리를 길게 했습니다. 물론 회화를 할 때는 이렇게 길게 발음하지는 않지만 연습할 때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길게, 의도적으로 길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기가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지 않아서 닿으면 안 됩니다. 닿으면 마치 이제 붙었다 떨어지면서 파열음처럼 소리가 되기 때문에 떨어, 그 붙으면 안 됩니다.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을 듯 말 듯 살짝 걸쳐진 상태에서 그 좁은 공간으로 피읍 발음을, 피읍 소리를 길게 냅니다. 그래서 fork, fork 라고 됩니다. R 발음은 아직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R 발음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요. 좀 이따 R 발음은 나중에 공부하게 되니까 그 이후에 제대로 연습하시고 지금은 P냐 F냐에 관, 그 초점을 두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그 뭐 항구라는 port가 있고요. 성이라는 fort가 있습니다. port, fort. P 소리는 port 한 번에 터지면서 나온 소리고요. F 소리는 fort, fort 길게 이어져서 난 소리죠. 자, 지금까지 이제 P와 F 소리를 중심으로 그 파열음과 마찰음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근데 주의할 부분은 파열음이 단어 끝에 오는 경우에는 조금 발음하는 방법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파열음의 특징은 공기가 일단 멈췄다가 화산처럼 터져, 나, 터져서 나오는 소리인데요. 파열음이 단어 끝에 오게 될 때는 터져 나온 소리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P 발음을 할 때는 입술이 다물어져서 다물었다, 다물어진 상태에서 벌어지면서 나는 소리가 되는데요. 그 예제를 보면 help, help 이렇게 발음이 되어야 되는데 P가 이제 단어 끝에 오게 되면은 그냥 입, 입술이 다물어진 상태에서 발음이 끝납니다. 그래서 help, help, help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help me를 연결해서 읽으면 help me, help me 이렇게 들리죠. 그래서 P 발음을 정확하게 하신다고 help me, help me 하셔도 되는데 회화에서 이렇게 발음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딱 소리가 끊어지니까요. 그래서 회화에서는 help me, help me 이렇게 자연스럽게 파열음이지만 단어 끝에 올 때는 터지지 않고 딱 멈춘 상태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입술이 다물어진 상태에서 P 소리가 끝나게 되죠. Help me, help me 라고 발음을 하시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울림 소리와 안 울림 소리입니다. 그 울림 소리와 안 울림 소리 관계 있는 소리들은 그 뭐 P와 B, 그다음에 T와 D, F와 V 소리가 있는데요. 다른 점들은 입술 모양이나 그 공기의 흐름은 전혀 다른 게 없습니다. 단지 발음을 할 때 성대가 울리느냐, 목이 떨리느냐 아니냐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울림소리와 안 울림소리를 다시 한번 그 연습하기 위해서, 그 느껴보기 위해서 예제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우리말로 버스라고 하게 되면요, 버에 어 모음이 있고 으 모음이 있습니다. 자음에도 울림소리가 있지만 모든 모음은, 모음은 일단은 무조건 다 울림소리입니다. 그리고 자음의 일부가 모음소리, 그 울림소리고요. 이 울림소리의 특징은 뭐냐면 그 성대가 울리는 건데 한쪽 손바닥으로 귀를 막고 이 울림소리를 내게 되면은 진동이 손바닥에서 느껴집니다. 귀를 통해서요. 그래서 우리말로 이제 버스 하게 되면 귀를 한번 맞아, 손바닥으로 귀를 막아 보시기 바랍니다. 손바닥으로 귀를 막고 버스, 버스 그러면 버에서도 귀가 울리고 스에서도 귀가 울립니다. 모음이 하나씩 있으니까요. 근데 영어 발음에서 bus는 모음이 없는 그냥 순수한 S 소리입니다. 그래서 버스, 버스 으 발음을 내지 않고 s, 버스 하게 되면은 s 발음했으면 귀가 울리지 않습니다. 울리면은 잘못 발음하신 거고요. 그래서 그 외래를 표, 표기를 할 때 불필요하게 저희가 이 모음이나 으 모음을 단어 끝에 붙이게 되는데 이 습관을 그 버리는 좋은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귀를 막고 발음했을 때 귀가 울리는 진동이 없도록 발음하도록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 울림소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목이 울리는 거죠. 성대가 떨리는 부분.